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원근 목사입니다. 이 윤석열은 당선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휘청거리고 했던 모든 것의 원인은 이 윤석열과 김, 부인 김, 어, 이 건희 씨의 그 무속적인 신앙, 이것을 세탁을 바로 해야 돼, 된다 하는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어, 정말 지금까지 윤 후보의 최대 약점은 뭐 경험이 없어서가 아니고 또 이념이 뭐 잘못되고 잘못 싸워서가라기 말실수 이런 것보다도 에, 그 자신의 그 이미지, 특히 미신적인 그 국모로서 나라의 대통령 부인으로서의 그 어떤 이미지에 너무도 어, 특히 이제 윤석열 그 남편과에도 이런 그 문제가 얽혀서 어, 결국은 엄청난 타격을 입었던 것이 바로 이 세 가지를 요약할 수 있는데요. 김건희 씨의 그 무속적인 그 행위, 어, 이런 것은 이제 그 뭐 이미지로 굳어졌고 또 많이 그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것이 한국인에 있어서 특별히 어, 이제 그 동양적인 그런 그 우리의 그 종교 성향, 특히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오랫동안 에, 이제 점과 사주팔자, 작명, 뭐 무속적인 굿하는 거, 기복적인 이런 그 사상, 동양 철학관, 뭐 지간, 어, 지묘를 모시는 관혼상제, 또 뭐 이런 동양 철학적인 면이 있기는 하지만은 여기에 종교가 미신적인 것이 개입이 돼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부정적인 이미지가 아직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이 영과 어, 관련이 있는 것이죠. 특히 그 건전한 종교에 있어서는 어, 이것은 좀 저등한 종교로 이렇게 이제 에, 여기는 것이 일반적인데, 우리 기독교에서는 특히 용과 어, 이런 그 이 무속적인 자연신, 귀신, 다신론 뭐 이런 것으로 어, 이렇게 반대 개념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런 것은 좀 어두운 점, 그리고 운명론적인 것이 부정적인 것이 많이 있죠. 자, 이렇게 이 무속적인 것 때문에 손바닥에까지 예, 윤석열 후보가 어, 손바닥에까지 새기고 나올 정도로 엄청난 많은 그 무리를 가져왔던 것이 바로 이것이죠. 이 손바닥에 뭐 오방색 최순실 이야기가 나오고 부적선거, 손바닥 왕난탄 윤석열, 어, 이런 그 손바닥에 왕까지 새겨서 에, 몇 번이나 나왔다가 사진에 이렇게 찍혀서 어, 되어진 것은 이 부인과의 이것이 연관이 있다고들 다 보는 것이죠. 어, 볼 수밖에 없는 난, 내용이 그 있습니다.
어, 그는 그 김건희 씨는 특히 미대생으로서 어, 출발되어졌는데 박사 논문을 쓸 때에 주역 사주 어, 궁합 관상 이런 것을 어, 그렇게 논문을 그 제목으로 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운세 콘텐츠를 다루고 있는 어, 이런 것을 그 운세 콘텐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이제 앱을 깔아 가지고 연구를 해서 만들어서 아마 거기에 이제 사업도 어, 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에, 또 윤석, 어, 윤석열과 그 김종인 씨의 그 회동 때 같이 하기로 하고 회동 때에도 역술인이 동, 예, 동석을 했다 하는 어, 그런 그 어, 이야기가 아마 나왔고요. 어, 역술인으로부터 이렇게 에, 김건희 씨도 이렇게 소개를 받았다. 이 중매를 그분 어, 그 역술인이 했고 소개를 받았다. 이런 이야기도 알려져 있습니다. 에, 이 열린 공감 티비 쪽에서 이제 많이 그런 것을 에, 발표를 했는데, 뭐 이 서울의 소리라든지 여기에서 줄리 뭐 또 무슨 검사 뭐 이런 그 또 무슨 어 또 탤런트 뭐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두고라도요. 이 왕자를 써가지고 나오면서 무속인 도사를 멘토로, 어, 도사를 그 멘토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 역술인 천공스님이라고, 어, 천공이라는 말은 하늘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뭐 지공했다가 천공이라고 하나님의 아, 뭐 하늘의 아들 이렇게 하는 그 도사를 멘토로 어, 두고 있다. 뭐 이런 것은 이미 예, 많이 발견되어졌고 사실로 알려져 있는 것이죠. 또 어, 그리고 이제 에, 동시에 예, 우리 이번에 그 김건희 씨의 그 거짓말 에, 그 또 위조 어, 뭐 이런 그 과장 어, 했던 그 학력 문제, 경력 문제 어, 이런 많은 그 의혹들이 에, 드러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해명을 하느라고 그걸 치루었던 어, 이것도 이렇게 큰 이제 부인의 그 좀 약점이 뭐 이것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 듯 했는데 어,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사실을 계속적으로 또 나왔습니다. 아, 이것은 잘못을 어느 정도 시인을 했지만은 어, 더욱 이거는 더 겸손하게 어, 이게 정말 그 빼도 박지 못하는 사실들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도 어, 이 좀 그 거짓과 그리고 또 에, 이런 그 과장 아, 이런 것들도 어, 뭐 약간의 도덕성이 있, 있는 것입니다. 상대편의 뭐 이재명 씨에 비하면은 뭐 어떤 면에서는 작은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부인의 이런 문제, 그리고 또 한 번 더 이번에 또 사과를 이제 무슨 그 백은종 어, 이 기자, 어, 기자와 엠비씨 그 발표로 인해서 어, 또 한 번 그 사과를 이 또 문제가 일어나는가 했던 어, 이런 문제, 이게 뭐 이것은 큰 그 내용이 없다 하고 언제 또 이게 또 이제 에, 터질지 모르는 에, 또 그렇게 해서 어, 또 숨겨져 있는 것이 에, 있는지 에, 모를 그런 것이 이제 부분적으로만 나왔기 때문에요. 자, 이것을 정리하면서 성경에서 보면은 이 사실이 맹백, 명백하게 이런 그 문제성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윤 후보와 김건희의 이것은 이 영적으로 이 부속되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거를 감염, 전염되었다 이렇게 그 동화되었다 하고 그렇게 말하는데요. 이 부인 때문에 에, 나이가 십이 세가 뭐 십일 세가 어려 아래라고 하지만은 또 학문의 차이가 뭐 또 우리 에, 윤 후보와 뭐 차이가 뭐 인, 어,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것보다도 영의 힘이 더 이것은 심각한 것입니다. 정치와 나라의 운명은 반드시 영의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영을 가지느냐, 종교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정말 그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 그리고 국가에도 이 운명과 많은 관련이 있는 것이죠. 뭐 과거 역사의 러시아나 우리 한국의 조선시대나 뭐 어느 나라든지 나라의 운명은 이 영과 종교와의 관계가 있는데요. 이런 그 종교, 무속적인 종교는 성경에서 특히 보면은 이세, 아합왕이라는 구대 왕이, 북쪽 왕이 있었는데 이 왕이 하나님을 잘 섬기던 왕이 마침내 그 어, 북쪽 시돈 지역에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자 부인을 데리고 옴으로 해서 완전히 그 종교가 다른 바알신, 혼합신, 이 뭐 어떤 무속신 비슷한 이런 그 그리고 또 음란신입니다. 이런 신들을 도입한 이 바알신을 그렇게 해서 부인 때문에 아주 그 성격이 굉장히 그 강하고 어, 또 그 남편을 쥐어 잡으려고 하는 뭐 그런 성격, 그리고 사치성이 있고 이런 거 이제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유명한 그 여자가 나옵니다. 이 사람으로 인해서 어, 북쪽뿐만 그 북쪽에 이제 아합 왕뿐만 아니라 신앙이 다 망가졌습니다. 그리고 남쪽에도 어, 딸을 또 어, 왕으로 어, 왕을 시집을 왕에게 시집을 보내가지고 남쪽에도 또 아달랴라고 하는 또 딸을 또 이렇게 남쪽으로 보내가지고 또 그런 영향을 또 아래 아래 남쪽까지 영향을 미치고, 이래서 이 나라가 바알신이 물들어져서 혼합신으로 인해서 결국은 그 나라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어, 북쪽은 결국은 아시리아에 사로잡혀가고 나라가 패망하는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은요, 공중권세 잡은 배후에 정세가, 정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도 보면은 이 루시퍼와 미가엘과 또 가브리엘 이런 천사들이 결국은 그 나라의 운명을 가로막고 있는 하늘의 군사가 있는데 기도로서 다니엘이 이것을 뚫어가지고 그래서 천사가 동원되어져서 그 나라가 다시 한번 해방되어지는 그런 그 축복을 받은 기사들이 다니엘서의 칠 장, 팔 장, 구 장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배후의 영적 세력이 이 정사, 어, 다스리는 이 정권, 땅에 정권이 있는가 하면 하늘에 공중 권세 잡은 정사들이 있어가지고 결국은 이 땅의 왕들을 좌우하고 정권을 좌우하고 운명을 좌우하는 이런 일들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로서 배후의 영적인 이 세력들, 영의 세력들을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하는 것은 윤석열 후보의 뭐 과거에 자라온 가정을 보면은 뭐 그렇게 또 무속적인 그런 것에 침착되어져 있는 것 같지는 않는데, 이 김건희의 그 이제 부인되는 분은 이 무속적인 그런 거, 운명론, 그리고 이 과장하고 어 뭐 좀 거짓이 포함되는 이런 것들은 영에 잘못 이렇게 이제 그 개입이 되어지면은 큰 이 국모 앞으로 대통령의 부인으로서 이미지가 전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종교에 특히 기독교 보수 우파에서 볼 때는 대다수 보수 우파가 많은데요. 그 진정한 이런 데서 돌이켜서 세탁을 해야 된다는, 그래야 시원하게 윤석열을 우리가 보수에서 정말 밀어주고 싶어도 이런 것 때문에 아주 머뭇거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사실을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영의 미혹에서, 미혹에서 벗어나야 된다. 분명히 돌아서야 된다. 아, 이것은 기독교에서는 회개라고 말하는데, 어, 이런 그 어려운 곤욕을 왜 치르는 것입니까? 왜 세 번이나 이렇게 당하고 있는 것입니까? 에, 과거에 에, 어릴 때 뭐 윤석열도 여름 성경학교 나가보고 어, 한 그런 그, 어, 글 써놓은 것이 일기장이 있고요. 에, 부인도 어, 뭐 중 고등학교 때에 뭐 여호와의 증인인가 어딘가 교회를 나가서 성경도 읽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어, 남편이 윤 후보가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에, 정말 돌아서서 어, 건전하고 어, 김건희 씨야말로 성경을 들고 어, 함께 남편과 어, 이 건전한 종교, 합리성이 있는 종교, 밝고 깨끗한 그런 종교, 어, 그런 곳으로 나와서, 밝은 곳으로 나와서 신앙생활을 에, 인정받는 신앙생활을 할 수만 있다면은 정말 그 보수우파에서 깨끗하게 밀어줄 수 있는 어, 그런 조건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대통령이 당, 어, 되고 나서도요, 겨우 대통령이 당선이 된다 할지라도 이 일을 바로 하지 않으면, 청산하지 않으면은 어떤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도 어, 기억해야 됩니다. 어, 예를 들면은 조선시대에 에, 이 말년에 이 민비, 이 특히 명성왕후와 같은 경우도 어, 이런 그 미신을 많이 섬김으로 해서 뭐 그 아들 때문에 딸 때문에 뭐 어, 많은 그 미신을 일만 삼천, 이천 봉 뭐 이런 데다가 많은 그 미신을 불러들이고 했다는 거 알려져 있는 것입니다. 조선 말에 이 왕비와 같이 개인뿐만 아니라 어, 그리고 국가의 운명도 어, 여기에 달려 있다. 국가적으로 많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것이죠. 밝은 어, 그 어, 우리가 이렇게 믿는 기독교는 정말 그 합리성도 있고요. 밝은 영이시고 어두움의 영이 아닙니다. 어, 그리고 운명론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합리성, 이성적인 어, 그리고 어, 어, 그런 것들을 마비시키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살려주는, 그리고 인권, 어, 그리고 자유사상 이런 것들이 예, 하나님의 영이시죠. 어, 그리고 거짓으로 또 무슨 그 과대하는 그런 것으로 개인과 국가를 어, 이런 것으로 우리가 사탄 마귀의 영들의, 어두움의 영들에 끌려가서는 안 돼. 이런 영에 집착할 하면은 끌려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미신이 많은 나라, 어, 그리고 어, 이런 그 영에 에, 사로잡힌 무속적인 신앙, 이런 것들은 결국은 나라가 망하고 운명론에 사로잡혀서 과학이 발달하지 못하고 이성이 마비가 되어지는, 어, 이런 조선시대로 돌아가 버리는, 세계적으로 그런 거 많이 섬기는 나라치고 잘 사는 나라가 가장 미개한 나라가 이렇게 토템이나 어, 이런 미신에 빠져 있는 나라들이 아닙니까? 어, 이런 점에서 빨리 예, 그렇게 좀 밝은 신앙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예, 정치 감사합니다.